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에그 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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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laughs>
어, 에그 박사다. 반가워. 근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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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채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뭐 김장 하나요? 뭐 어, 김치에는 이 고구마가 안 들어가는데. 아니 그럼 이거 다 어떻게 해요 이거? 아, 음 맛은 잘 익었어요. 맛은 괜찮아요. 음, 아유 어떡해. 몇 킬로예요 이게? 삼십 킬로그램. 오, 삼십 킬로그램요? 아니 이거 누구 먹으라고 이렇게 다 가지고 오신 거예요?
육지거북도 풀 먹는데 이렇게 많이?
거북이들이 많은 걸 먹는다고요? 아, 일 년 동안 먹을 식량들을 지금 준비해서 온 거네요. 그쵸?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도대체 누구 거냐고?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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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짜짜짜짜짜짜 아이고 아, 이 많은 먹이를 누가 다 먹는단 거야?
에그 박사, 드디어 온 거야. 기다리고 있었어.
어, 저저저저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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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티!
우리 매너티는 물이 잔잔하게 흐르는 강에 살아. 내 별명은 인어. 인어공주는 아니고 새끼를 품에 안고 젖을 먹이는 모습이 사람 같다고 해서 물에 사는 사람, 인어라는 별명이 생겼어. 우리는 사 점 육 미터까지 클 수 있고 몸무게는 천육백 킬로그램까지 나가지. 그래서 많이 많이 먹는다고.
오, 그러면은 이 많은 채소들 다 매너티가 먹는다는 사실?
응, 매너티는 풀을 먹는 초식 동물. 물속으로 들어와, 들어와.
좋았어. 그럼 내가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도록 하지. 야! 가자!
어머, 에그박사 들어왔다.
매너티 친구들, 밥 주러 에그 박사가 왔다는 사실!
우와, 맛있는 밥이다. 얼른 주세요, 주세요.
자, 배추부터 쭉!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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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매너티 친구! 입이 굉장히 신기하게 움직이는데?
우리 입이 신기하다고? 그건 말이야. 매너티는 윗입술을 움직여서 음식을 입안으로 넣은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빨로 오독오독 씹어먹지.
그렇다면 친구들, 매너티가 당근을 먹을 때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매너티 에이에스엠알. 단호박은? 오구 오구, 그렇게 맛있어요?
음, 음, 당근 맛있어. 아. 매너티 한 마리는 하루에 약 이십 킬로그램의 풀과 채소를 먹지. 아, 음, 소처럼 풀을 많이 먹지? 우린 바다에 사는 바다소거든. 어, 우와, 배부르다. 어, 어, 먹었더니 응가 갔다 오려고 해. 응가.
아이고, 청소해줘야겠네. 오, 오. 쇽, 쇽. 매너티는 풀을 먹어서 똥도 풀똥이라는 사실. 쏙, 쏙.
우와, 깨끗해졌다. 고마워, 에그 박사. 이왕 청소하는 김에 우리 목욕을 부탁해도 될까? 매너티 몸에는 작은 털들이 있는데 그 털에 이끼가 자라기도 해.
내가 깨끗하게 해줄게. 오, 그래, 너도 너도. <laughs> 쓱싹 쓱싹. 슉슉슉슉. 후쭉 후쭉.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요.
아, 개운하다. 기분 좋아. 야호, 신난다.
우리는 앞발처럼 생긴 지느러미가 있지. 점프, 점프, 자. 우리가 지느러미로 걸어 다니는 것 같다고? 맞아. 매너티는 바닥을 따라 걸으며 풀과 뿌리를 캐서 먹거든.
자, 매너티 따라하기! 후짜! 우짜! 나 잘하지? <laughs> 근데 너 꼬리 지느러미 신기하게 생겼다. 꼭 주걱 같아.
아우, 예리한데? 매너티 꼬리는 둥그렇지? 근데 우리와 닮은 듀공이라는 동물 친구의 꼬리는 꼭 돌고래 꼬리처럼 생겼어. 히, 정말 다르지? 아, 물속에 너무 오래 있었나 봐. 잠시 숨 쉬러 올라가. 푸! 우와! 우와! 에그 박사, 또 놀러와.
또 올게. 안녕. <laughs> 오르르. <laughs> 오늘 에그 박사가 매너티를 만나보았는데요. 이 매너티는 멸종 위기에 처한 친구라고 합니다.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최고의 친구. 우리가 앞으로 보호하고 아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에그 박사 매너티 친해지기 대성공! 매너가 좋은 매너티. <laughs> 부끄러움도 많은 매너티. <laughs> 어디 갔어? 이런 쑥스러움 많은 친구 같으니라고.